여기요? 그냥 오라고 해갖고 왔는데 저는. 아, 아 이러면 미리 말해줘야 되는데 저 말 못해요 이러면.
졸업 소감이요?
졸업 소감이요? <laughs>
졸업 소감이요?
졸업 소감이요?
졸업 소감이요?
아, 졸업 소감이요?
여기 와서 친구들이랑 만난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축제요.
저랑 삼 년 내내 같은 반을 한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 덕분에 재밌는 나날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수업을 제끼고 매점 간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. 그러면 이제 스릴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다 추억으로 간직된단 말이에요. 친구들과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.
삼 학년 때 실습을 하면서 친구들과 영상도 찍고 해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동아리 하면서 소수의 친구들과 함께 이제 디자인하고 그걸 또 판매하면서 즐겁고 뿌듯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.
저는 영상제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. 너무 즐거웠던 활동이었기도 하고 상당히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.
삼 학년 여름방학 때 산악 맞춤반 나오면서 유정쌤이랑 그 반 친구들이랑 떠들썩 삼 분 체조라는 공모전을 했었는데 그 공모전에서 좀 많이 부족했지만 대상을 탔던 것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카메라로 이제 촬영을 하면서 애들이랑 오순도순 촬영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.
특히 일 학년 때 동아리에서 오 이런 맛이라고 편의점 음식 사 먹는 그런 영상을 찍었어요. 선배들이랑. 편집 제가 도맡아서 해봤었고 지금 보면 되게 흑역사죠. 흑역사인데 그때 당시에는 이게 되게 얼마나 자부심 느껴졌는지 몰라요. 또 이렇게 선생님들과의 추억도 되게 많았고 일, 이, 삼 학년 나눠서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활동도 되게 많이 하고 좋은 추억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
학교를 옛날에, 지금은 물론 열감지로 바뀌어서 못하지만 움직임 감지로 했던 세컴이 있었어요, 전에. 그래서 그때 종이로 이렇게 세컴 가려놓고 학교에서 밤샌 적이 있어요. 쌤한테 안 걸리게 해갖고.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이 학년 때 축제 기간에 교실에 밤에 남아가지고 축제 준비를 친구들이랑 같이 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.
졸업을 막상 하려고 하니까 해방이 된 듯한 느낌이고 한쪽으로는 섭섭한 느낌이에요.
일단은 졸업을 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어, 저는 술, 담배 같은 거 안 하지만 그 합법적으로 이 모든 걸 할 수 있다. 이게 너무 마음이 설렙니다.
좀 많이 아쉽고 선생님들이 많이 생각날 것 같아요.
어, 많이 먹먹해요. 진짜 너무 먹먹하고 졸업이라는 단어 들을 때마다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. 졸업하고 나서도 선생님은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자, 찾아올 수 있게.
어, 이제 성인이 돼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술을 먹고 든든한 국밥을 먹으니 기분이 너무 좋네요.
아쉽기도 하고 뭐 졸업이라고 하니까 삼 년 동안 가, 잘 다닌 저도 기특합니다.
학교 생활을 그렇게 성실히 한 게 아닌 것 같아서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좀 이제 끝이라는 생각에 좀 마음이 편해요.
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빨리 졸업하고 싶었는데 진짜 막상 졸업할 때 되니까 좀 서운한 것 같아요.
뭔가 쓸쓸하고 있는 게 없어진 것 같아요.
졸업을 되게 오래 학교 계속 다닐 것 같았는데 벌써 보니까 좀 기분이 이상하고
많이 섭섭하기도 하고 후회되기도 하고 한 나중에 되면 후회하게 되겠죠.
아 근데 졸업이라 좋은데 졸업하면 하면 이제 또 생각은 날 것 같은 그런 기분?
그래도 어, 삼 년 내내 같은 반한 친구랑 떨어지는 게 또 사실상 좋지는 않아요.
음, 한편으로는 아쉬운데 살짝 시원, 섭섭.
담임쌤
감사합니다.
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일 년 동안 저희 반과 저를 이렇게 잘 보듬어 주시고 잘 많이 뒷받침해 주셔서 많이 많이 감사하고 또 많이 많이 <laughs> 사랑합니다.
선생님 일 년 동안 정말 감사드렸습니다. 네, 자주 만나고 어, 연락했으면 좋겠고요.
어, 일 년 동안 저희 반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하고 별탈 없이 졸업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대학교 알아봐 주시고 그러고 항상 저희 일 대일로 상담하시면서 알아보시려고 하시는 거에 대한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, 대학교에 대한 뭐 그런 입시 관련해서 봐주시고 또 시간 다 쪼개서 봐주신 개인 시간까지 사용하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사랑합니다.
지금까지 감사했고 감사했습니다.
저희 담임쌤 보면 삼 학년 담임 이번에 처음이라고 들어, 들었는데 <clears throat> 다른 담임쌤들보다 이제 취업이나 대학 같은 거 더 신경 써주시고 보면 월급 인상이 왜 안 되는지가 좀 의문이 들 정도예요. 그래서 지슨샘 사랑해요.
어, 일 년 동안 저희를 가르쳐주시고 챙겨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, 졸업하고도 계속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일 년 동안 저희 잘 탈 없이 무사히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 년 동안 같은 반이었는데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고 감사했습니다.
같은 담임쌤에서 더 말하기 쉬웠고 잠깐 이 년 동안 같은 같은 담임쌤이어서 좋았어요.
어, 진짜 저희 학급은 친구들이 무리가 나뉘었기 때문에 공동체 생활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근데 담임쌤 오시면요, 선생님 딱 들어오시는 순간 다 같이 인사하면서 선생님한테 이것저것 얘기하고 그러잖아요. 그때만큼 솔직히 하나가 된 기분이에요. 선생님을 좋아하는 마음은 다 똑같으니까. 선생님 사랑합니다. 그리고 감사드려요.
이 년 동안 같이 왔는데 어, 말은 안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키워줘서 고맙습니다.
얼굴 본 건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담임쌤을 맡으신 건 일 년이잖아요. 근데 또 제가 많이 아프다 보니까 맨날 막 아플 때마다 달려와 주셔서 정말 미안하고 대학 때문에 감사드리기도 하고 선생님이 가장 좋은 담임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해요. 선생님 사랑해요.
아, 이 년 동안 담임이었는데 이 년 동안 고마웠고 사랑합니다, 쌤.
어, 많이 모자란 저를 이렇게 아끼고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